이제 신랑 고동욱 군과 신부 김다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여러 내빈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사회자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. 2024년 11월 3일 낭독자 김상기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I don't 하나 너무나 너무나 예쁘고 대견하고 앞으로도 동욱이랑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바란다 그리고 너무 너무 사랑해 동욱이 사이하고 다윗 딸하고운인하게행복하길 바랄게 축한다 와. 가 다우나 이쁘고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아라 사랑한다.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주인공 실러 입장. 신부 등장. 우리 10대에 만났는데, 어느덧 30대가 되었네. 너를 닮은 착하고, 주변인에게도 잘하고, 웃음이 많은 너를 더 환하게 웃게 만들어주는 동호 오빠가 너의 옆에 서 있는 걸 보니 너무 안심이 된다.